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삼백십 장으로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의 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복된 날 첫 시간을 하나님께 설레이는 마음으로 정성껏 구별하여 예배드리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배가 늘 축제가 되게 하시고 기쁨을 되찾고 기쁨을 계속 유지하며 기쁨으로 모든 감정을 이겨낼 수 있는 그저 기쁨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 연결됨으로 이 모든 일이 가능케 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삼 일 밤 수요 저녁 예배로 하나님께 한 번 더 가까이 나아가 예배드릴 수 있는 복된 날입니다. 믿음의 분량과 사정과 형편이 다 달라서 함께 한자리에서 예배 드리지는 못하지만 삼 일 예배의 정신은 모두가 공유하며 이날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같은 시간 다른 장소에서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은평교회는 교회를 낳고 키워가는 선교 공동체가 되기를 강청하옵나이다. 아무리 어려워도 선교의 열정은 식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을 돕고 힘을 보태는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들을 통해 복음이 땅끝까지 전하여지도록 성령의 역사가 계속해서 이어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지역 영혼들에게 감동으로 전해져 구원 얻는 역사가 날마다 나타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계 백여 명의 어린이들에게 매달 우리의 사랑을 보내며 그리스도의 사랑도 함께 전달되어 복음으로 영혼이 구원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계속 이어지길 온 성도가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이를 위해 수고하는 기관과 많은 봉사자들에게 좋은 것들로 갚아주시고 생명을 살리는 일이 더욱 흥왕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웃과 열방을 살리는 생명 공동체가 되기를 또한 강청하옵나이다. 농촌과 개척교회, 도시 빈민들을 위해 수고하는 사역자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돕는 각 기관들, 병원과 북한 선교, 그리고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하는 많은 복지센터와 거기에서 수고하는 봉사자들까지 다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특별하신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 힘쓰는 우리 은평교회와 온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 생업을 책임져 주시고 물질이, 건강이, 관계나 믿음이 살아가는데 문제가 되지 않도록 여호와 이레 미리 예비하신 복을 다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의 어지러운 현실을 주님께 맡깁니다. 북한과의 갈등도 세계 강대국들과의 얽히고 설킨 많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인 문제들도 다 하나님께 맡겨드리오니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선한 방법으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새벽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이십구 장 말씀입니다. 오늘 일 절, 칠 절, 십이 절, 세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일곱째 달에 이르는 그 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아멘. 어제 민수기 이십팔 장은 상번제로 시작해서요, 안식일, 또 월삭, 매월 초하루에 드리는 제사가 있어요. 요즘에도 많은 교회가 매월 첫날 새벽 기도회는 월삭 기도회로 전 교인이 모여서 일 년에 최소한 열두 번은 온 교회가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자. 그래서 월삭 기도를 하는 교회 저도 있어 보았고, 그렇게 해서 온 교우들이 기도하는 이 월삭, 이게 이제 이십팔 장 여기에서 어, 말씀하신 그 날입니다. 어, 또 민수기 이십팔 장에 유월절, 칠칠절까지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오늘 이십구 장으로 넘어오거든요. 이제 오늘 이십구 장은 칠월의 절기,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최대 축제 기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날을 기다리죠. 설레이면서 칠월 일일 이 나팔이 이제 불어 이 칠월 절기를 알리게 되어지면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함께 잔치를 벌이는 겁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나팔을 불면 그 나팔 소리에 설레이는 거예요. 오월에 대학생들이 중간고사를 앞두고 있으면서도 오월이 되면 막 설레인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이제 축제가 시작되거든요. 어떤 가수가 올해는 온다냐? 막 이러면서 굉장히 이렇게 중간고사를 앞두고 있는데도 얼굴이 밝아요. 그때는 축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도 그렇죠. 우리도 매월 첫날이, 아, 매해, 어, 새해 첫날을 앞두고 막 설레었던 기억이 있으시잖아요. 어, 저희 집은 가난해서 어, 설 빔이라고 그래가지고 옷은 못 해주셨는데 명절에 이렇게 양말을 꼭 엄마가 새 양말을 준비해놨다가 새 신발은 못 사주는데 새 양말은 신고 새해를 시작하라 이러면서 꼭 새해 첫날에 새 양말을 이렇게 오남매한테 이렇게 돌리셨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런 설레임으로 이제 한 해를 시작했던 것처럼 칠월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절정이 이제 장막절이라고 하다고 초막절이라고 하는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 장막에서 장막에 하나님도 머무시고 우리도 장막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살았던 그 날을 기념하는 거예요. 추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 아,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원하여 주셨는지 나는 알 수 없도다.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은혜, 그 은혜 안에서 주어지는 기쁨의 절기가 이 장막절이고, 이 장막절을 향해서 달려가는 거예요. 이제 나팔을 불고 십오 일 동안 장막절을 향해서 달려가면서 장막절이 시작되면 이제 팔 일 동안, 팔 일 동안 온 백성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 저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기쁨의 축제를 이제 벌이는 그런 절기에 대한 말씀이 여기 삼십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걸 왜 한다고 그랬습니까? 출애굽한 백성들이 아니라고요. 어, 광야에서 태어나서 앞에서 나온 레위기의 말씀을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러한 절기들, 예배를 너희가 잘 드려야 된다고 다시 교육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먹을 게 많고 거기에서 너희가 풍요롭게 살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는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어도 얼마나 기뻤는 줄 아냐? 왜요? 하나님이 계셨으니까.
장막에 하나님이 계셨다니까. 이제는 너희가 장막에 안 살고 이제는 으리으리한 대골 같은 집을 짓고 농사를 지으면서 창고도 세워서 비축해놓고 살겠지만 거기에서 주어지는 기쁨이 비할 바가 없는 기쁨이 어디에 있었다? 광야의 장막에 있었다. 이 장막절을 지키라. 그래서 오월, 어, 칠월 십오일 장막절이 시작되어지기 전에 두 개의 절기를 지나온단 말이에요. 나팔절. 이 나팔을 불어서 나팔절이라고 하는 이 날은 눈치를 채셨겠습니다만 서양력으로는 이 날이 일월 일일인 거예요. 유대력 칠월이, 우리는 칠월, 어, 이 서양력을 쓰잖아요. 일월 일일 신정인 거예요. 신정. 그때 이제 나팔을 불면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 예배할 때 우리는 무슨 예배를 드려요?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죠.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지난 일 년 도와주셨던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살아갈 일 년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감사하면서, 저도 꿈꾸는 게 하나 있어요. 이제 어느, 어느 때는 되겠지 지금 하면서 하는 게, 송구영신 예배 때 여기서 이렇게 양각 나팔을 한번 이렇게 불면서 나팔절로 시작해보는 거예요. 우리도 성경대로 이 나팔이요 엄청 멀리 가요. 이렇게 뭐 여기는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양각 나팔을 못 구하면 소리라도 방송실에서 틀어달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무 하면서 이렇게 송구영신 예배 영시 때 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상상도 해봅니다. 어쨌든 그런 나팔이 불어지면서 이제 우리 교회는 성찬식이 시작되어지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로 새롭게 되어진 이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새 노래로 새해를 찬송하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설레겠습니까? 야, 또 새로운 새해는 어떤 은혜를 주실까? 이들이 지금 이 나팔절에 그런 마음으로 모여서 첫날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가 어, 농번기가 아니라 농한기인 거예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너희가 씨를 뿌리고 그래서 추수하고 그렇게 다 거두어들인 다음에, 우리도 일 차 산업이 주된 산업이었을 때는 시골에서 농번기에는 못하니까 이런 농한기가 되어지면 막 부흥회도 하고 또 특별 새벽기도 뭐 하루 이틀 하나에 또 일주일 새벽부터 밤까지 낮에도 하고 세 번씩 일주일씩 했단 말이죠. 이, 이 칠월, 그러니까 우리 서양력으로는 일월에 나팔이 불어지면서 이렇게 진행되어진 것이 십 일이 되어지면 대속죄일이라고 해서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온 백성들의 죄를 다 도말하는 그런 제사를 드리는 날이 있었단 말이에요. 칠 절 말씀이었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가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그래서 오늘 새벽에 이걸 다 설명 못할 것 같아서 카페에다 대속죄일에 대한 영상을 하나 올려놓았습니다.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새벽 예배 마치고 가시면 어, 은평의 가족마을 가셔서 대속죄일에 대한 설명을, 지금 이제 그림 하나 띄워놨는데 이날이 되어지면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렇게 통곡의 벽에 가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찌으면서 죄를 회개하고 죄의 목록을 해가지고 그 통곡벽 사이에 골짜기에다 이렇게 껴놓은 그런 영상들이 쭉 있거든요. 온전히, 온전히 이십오 시간을, 이십오, 원래 이십사 시간인데 준비하는 시간 삼십 분 앞뒤로 해가지고 이십오 시간을 이들은 철저하게 회개한단 말이죠. 그래서 막 애들이 이렇게 엎드려 있으면 어, 랍비인지 이렇게 가죽으로 등짝을 이렇게 때리는 시늉을 하면서 그 죄의 값을 치르는 그런 의식도 이렇게 행하는데, 지금은 형식만 있어가지고 가죽이 없으니까 이렇게 혁대라도 가죽 혁대를 풀어서 이렇게 하는 그런 영상도 이렇게 보여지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라고요? 이 날에는 심령을 괴롭게 하며, 여기 심령을 괴롭게 하다는 괴롭다는 이니템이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 거칠게 다루다, 억누르다, 뭐 겸비하다 그런 뜻으로 쓰여진 단어예요. 교회 카페에 가셔서 보시면 이들이 정말로 자기를 거칠게 다루면서 죄에 대하여서 철저하게 회개합니다. 어떤 분은 정결케 하기 위해서 강에 이 호수 같은 데 들어가서 막 이렇게 씻고, 그 씻을 다음에 온전히 다 이 속옷까지 다 벗어서 그 물속에서 자기를 완전하게 이렇게 씻겨 거룩하게 해나가는 그런 장면들도 이렇게 보면서 이들이 이날 대속죄일 날 정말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발가벗은 모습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이 정결한 그런 노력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장막절이라고 하는 이 축제의 날 전에 하나님 앞에 대속죄일로 온 백성이 죄를 씻고 나가는 거예요. 이 이니템이라고 하는 말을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에서는 어, deny yourself라고 그래가지고 자기를 부인하다라는 말로 번역을 해놨어요. 저는 이게 더 아, 맞다 싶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지는. 오늘 신약시대에는 이 대속죄일은 나를 부인하는 날. 하나님 앞에 나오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자기를 부인하고 내게 맡겨주신 그 십자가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점검하면서 이제 십오 일이 되어지면 장막절, 이제 초막절이 시작되어지는데요. 이때가 우리로는 정월 대보름이 되는 거죠. 이제 정월 대보름 날에 여인들이 모여가지고 강강수월래 막 달맞이를 하고 쥐불놀이 같은 거 막 하죠. 이렇게 막 어렸을 적에 깡통에다가 불 돌리면서 막 축제를 벌였던 그런, 그래서 막 풍악을 울리는 사람들이 집집마다 다니면서 뭐 수금도 해요. 또 뭐 이렇게 각 집집마다 수렴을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마을 한 해 동안 필요한 곳에 또 이렇게 쓰는 그런 일들을 하면서 온 동네가 하나가 되어지는 이 정월 대보름이 이스라엘에는 초막절이었던. 그래서 저들이 모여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제 팔 일 동안 축제의 시간을 보내면서 오직 무엇만 생각한다고요? 하나님 주신 은혜, 그 은혜에서 만들어진 기쁨의 절기, 기쁨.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기도하면서 기쁨, 예배 때마다 우리가 기쁨을 회복하고 기쁨을 유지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기쁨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이 장막절은 가서 한번 읽어보시면요, 앞에서는 뭐 양 한 마리, 뭐 소 한 마리 이렇게 가다가 장막절은 갑자기 양 열네 마리 뭐 이렇게 갑자기 제물이 껑충 뛰어요. 헌신의 양이 얼마나 많아지는지 몰라요. 왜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세우다 보니까 양 한 마리 가지고는 안 되겠는 거예요. 이게 소 한 마리 잡아가지고 될 게 아닌 거예요. 이 기쁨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은 거, 이게 이제 우리로 말하면 추수감사절이 되겠죠. 수확하고, 그래서 그것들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초막절, 장막절에 온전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헌신을 드리는 거예요. 충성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절기를 통하여 하나님은 또 더 많은 것을 주시죠. 더 풍성한 은혜를 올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주실 것을 믿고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귀한 것을 기쁨으로 드리는 우리의 마음을 받으세요. 우리의 정성을 받으세요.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물질을 주고 풍요롭게 했더니 너희는 그것을 허튼 곳에 쓰지 않고 또 하나님께 드리고 선한 일에 쓰도록 하는구나. 물질을 더 맡겨도 내가 너희를 믿을 수 있겠구나. 이러고 더 주시는 거예요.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판단하시고 그래서 더 좋은 것들을 또 한 해 동안 주시는 그런 예배로 나아가는 절기가 장막절이고 초막절이었어요. 여러분, 예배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확인하십니다.
더 좋은 것들을 줘도 너가 타락하지 않겠구나. 너가 음행하지 않겠구나. 우상숭배하지 않겠구나. 건강도 더 주시고 물질도 더 주시고 좋은 일들로 주셔서 더 좋은 일을 하도록 우리를 하나님께서 확인하시는 시간이 예배의 시간입니다. 그런 예배는 늘 최선이어야 되고 늘 더 좋은 것들로 하나님 앞에 진심 어린 마음을 가지고 나와서 드려야 한다 하는 것이 장막절을 통하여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나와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이 하루 또 좋은 것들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도 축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생각만 해도 가슴이 설레이고 기쁨이 솟아나고 하나님과의 귀한 만남, 또 성도들과의 귀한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예배를 사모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